이동 중에 급하게 말씀드립니다. 헌법재판소 재판 결과는 헌법과 법률과 정의를 깡그리 무시하는 결정이죠. 자, 그런데 여기에 대한 판단은 앞으로 계속 할 수밖에 없습니다만은, 하나님은 왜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는지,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지 그 주님의 심장을 묵상해 봅니다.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빚어진 결과입니다. 이번 결정은 한국 교회에 대한 탄핵입니다. 죄를 사랑하고 불법과 허물과 거짓과 선동에 같이 부화내동해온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상당 기간 한국교회는 불 가운데 불시험을 겪어야 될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입니다. 장래일에 소망을 주시려는 겁니다. 교회는 불 속에서 자랍니다. 불시험 가운데서 말씀을 말씀대로 믿는 자들, 홍해를 가르는 모세, 태양을 멈추게 할 여호수아가 나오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. 그래야 선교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? 모세와 여호수아, 모세 중에 모세, 여호수아 중에 여호수아가 나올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에 개입하십니다. 악인들의 머리를 주님께서 꺾으실 겁니다. 김정은 정권이 무너지고 복음을 전할 길이 열리게 될 겁니다. 주님은 그것을 원하셔서 잠시 잠깐 우리에게 고통과 환난과 시련을 허락하신 것입니다. 진정한 교회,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날 때, 다윗 중에 다윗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뒤집으십니다. 역전하십니다. 우리는 이 믿음을 버리지 않습니다. 낙심낙담되고 절망적인 생각이 드시겠지만 육신의 생각을 따라가지 마십시오. 영의 생각, 생명과 평안에 이르는 주님의 마음을 따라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얼굴을 드러내십니다. 주님 말씀 읽고 기도하겠습니다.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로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. 주님, 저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북한의 해방과 구원과 중국 공산주의 질서의 붕괴와 예루살렘까지 복음 전할 길을 열어낸 이 민족의 부르심의 사명을 마지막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길을 열어주옵소서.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해주옵소서. 상황과 환경을 보며 흔들리거나 요동치 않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